뭐 Q 찍었네? 그러면 뭐야, 얌무빙 뭐야 이거.
무질서 앞에 서다간 자유를 잃긴다. 분노가 차오른다.
오케이, 풀 뺐고. 저거를 풀 쓰기엔 좀 아깝고.
불길 공격!
요렇게 맛있다.
모든 잿더미 우주가 다시 태어날지니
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앞에서 날 때렸냐 얘. 아이고, 와봐 와봐 와봐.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까지.
이젠 너의 그림 소용없을 거다.
좋은데요. 제라스가 어디 갔나? 아, 저기 갔구나. 어? 이러면 제라스 잡았고.
학살 중입니다.
어? 비에고까지? 얘 풀 있나? 없네. 쟤는 왜 죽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변화의 바람이다.
아, 이거 잡을만한가? 잭스 뽀삐인데. 어, 잡겠다. 어, 뽀삐 플래시. 이거 끝까지 가면은 될 것 같은데.
난 천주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오케이. 뭐야, 파이크인데?
전장의
어, 일단 얘 잡았고. 이거 잠깐만. 아, 파이크까지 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갈등은 이 우주를 크게 춤추게 하지.
어, 저게 에어본이 안 맞네? 어, 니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한 대 차이로 내가 죽었네.
더블 킬.
근데 우리 팀 합류가 왜 이렇게 늦냐? 늦을 수밖에 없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뽀삐를 내가 잡나?
대화로 풀어보겠다고.
아이씨, 꽤 튼튼한데 얘? 이거 잡을만하다.
변화의
역쿵만 피하면은 그냥 잡을 듯? 이러면 잡았다?
적을 처치.
얘 왜 이렇게 즐겨?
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야, 이거 할만한데? 이거 뽀삐 아래라 이거 니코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좋았다. 이거야. 이게 니코 야스오야.
더블 킬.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어어. 얘 뭐야? 얘 왜 앞비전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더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 이러면 비오 잡고 끝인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빛을 사면하지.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그렇지!
사이즈
그래, 이거야.
더블 킬.
아니, 제라스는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 이 새끼야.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칭찬으로 들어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빛과 어둠으로 갈등은 이 우주를 불길 속에 춤추게 하지.
아! 와니 와니 와니. 이거 둘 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말자 개피로 집을 안 갔네?
우주의 혼돈을.
이거 나한테 오나 설마? 뭐야, 왜 아래로 가?
적을 처치.
감정 통제.
아, Q 맞췄으면 잡았는데. 아, 까비다. Q 맞췄으면 잡았는데, 아, 이게 못 맞췄네.
말이야.
응? 아, 이거 궁 뺐는데.
감정 통제.
아니, 언제 와?
변화의 바람이다.
아, 이걸 왜 안 와? 아, 이거 왔으면은 둘 다 잡는 건데? 아쉽네.
얘는 뭔데 포탑 치고 있어? 궁 없지 너.
만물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굿바이.
오른다. 이 세상은 분열되었다.
키아나 또 갔네.
내가 바로 너의 악마다.
아쉬운데. 사실 둘 다 맞추길 원했는데 둘 다 안 맞네.
이란 차오른다.
말자 드리다.
더블 킬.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 칼날 맛이 없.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얘 왜 이렇게 날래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빨았다잉? 얘 왜 나한테 와?
제압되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잠깐만. 일단 잡았는데.
썰지
어, 뭐야 이거. 아, 레오나 우리 팀인 줄? 아래에서 오길래? 아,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쉽다.
Double kill.
나이스.
Triple kill. Quadra kill.
어, 나이스. 와, 다행이다. 이거 뭐 되나?
적을
맛있는데? 됐다? 침묵 야무지게 맞았네 이거. 어야야. 야, 궁 꼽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일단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주의 온도는
일단 드래곤 풀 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kill.
아, 안 빼서 안 죽었네?
Triple kill.
Q 맞은 것 같았는데.
거르리.
어, 잘 맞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이거 뭐 할 게 없는데? 끝났네? 아이씨. 그냥 크산테 럼블 아펠리오스가 그냥 밀고 들어가니까 게임 끝나는데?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